애완동물과 나왔어가지고.
아, 그래요? 이제 알았네.
<laughs> 제일 친하다면서요.
어, 절친인데 절친.
절친인데.
그럼 사실 이제는 예은동물병원에 입사한 목적을 이루셨네요. 그죠? 아이가 수술 받았으니까.
어, 근데 한 아이가 또 있어서. <laughs> 네.
아, 예하. 어, 이번에는 저희 저랑 제일 친한 <laughs> 저의 절친.
한 팀. 수술방 한 팀.
어, 수술방 한 팀, 저의 절친 수술방 선생님들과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수의 테크니션이 되려고 생각하신 거예요?
어, 제가 이제 저는 고등학교를 애완동물과 나왔어가지고.
아, 이제 알았네.
<laughs> 제일 친하다면서요.
어, 절친인데 절친.
절친인데.
절친인데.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동물병원 광, 제가 고향이 광주여서 광주에서 동물병원 하다가 이제 서울 너무 살고 싶어서 올라와서 공고를 뜨고 지원을 했는데 딱 수술방에 이렇게 오게 됐어요.
아, 어, 어, 근데 왜 서울 살고 싶으셨던 거예요?
저는 좀 서울 체질이에요.
그러니까 왜 왜 왜 왜 왜 서울 체질이시냐?
<laughs>
왜 왜 서울 체질이시냐고.
일단 크고 넓고 할 것도 많고 광주는 조금 이제 제가 좀 떠나야 된다고 느꼈어요.
광주, 아, 선생님을 닮기에는 광주는 너무 작다. 어, <laughs> 어, 어떻게 테크니션이 되셨는지 한번 말씀해
맞아요, 맞아요.
아, 저는 아예 다른 일을 알아보다가 그 저희 저희 아이가 다리가 안 좋아가지고 네, 다리가 안 좋아서 그쪽으로 한번 생각해보다가 어떻게 왔는데 이렇게 아이 수술을 위해서 <laughs>
주세요. 아, 아, 아. 근데 수술을 또 받으셨잖아요, 그죠?
그쵸, 한 아이는 받았죠.
네. 잘 됐나요?
너무 잘 돼가지고 지금 날라다녀서 큰일이에요.
진짜 수술 최고.
너무 날라다녀요.
겨울이 날라다녀 진짜.
네.
원장님 진짜 수술은
그 겨울이 제가 수술하는데 사실 편하잖아요. 정말 말 그대로 정말 절친이니까, 절친 아이니까 뭐가 편하냐면 관절을 아예 안 열었거든요. 밑에 경골절면만 하니까 저희 집 아이면 그렇게 수술하겠다 생각하고 최소 침습으로 수술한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그게 장점은 회복이 빠르고 장점은 수술 후 관절염이 덜 생기는데 단점은 손으로 밀면 빠질 거거든요. 혹시 뭐 목욕이나 미용할 때 뚝뚝뚝 소리 난다 이런 거 안 느끼세요?
음, 맞아. 어, 근데 그것도 심하지 않아가지고 거의 못 느껴요.
그렇죠. 네, 잘 되면 뭐 그럴 수 있죠. 어, 그럼 사실 이제는 예은동물병원에 입사한 목적을 이루셨네요. 그죠? 아이가 수술 받았으니까.
어, 근데 한 아이가 또 있어서. <laughs> 네.
아,
열심히 열일해야겠다.
아, 네. 네, 맞아요.
아.
못 벗어나요.
네, 저희 간호 선생님들 아이 보면 유지가 잘 되는 아이들도 많은 것 같아요. 들이 유지 잘 되지 않나요?
아 진짜 들이 진짜 누리쌤 최고예요 진짜로.
어,
진짜 누리쌤이 그 이번에 제 저희 강아지가 좀 아팠어가지고 엄청 큰 수술을 했는데 저는 진짜 제가 제 아이 이렇게 저도 이렇게 어시 들어가서 했는데 너무 섬세하게 아, 저 심장 떨려 죽는 줄 알았죠.
누, 누리, 누리쌤 왜 최고예요? 큰 수술했죠, 큰 수술. 네, 점액종 있죠. 어, 어떻게 자, 본인 아이, 본, 본인 아이를 어떻게 자기가 어시할 수 있어요?
근데 너무 잘 돼가지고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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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때 얼마나 떨렸을까, 그죠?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진짜 떨렸어요.
그러니까 자기 아이를 한번 수술해 보면 저도 당연히 그런 경험들이 있으니까 아주 아주 옛날 십 년, 십오 년 아주 옛날, 아, 차라리 나라도 있고 예, 그러니까 예전에 키웠던 아이들도 학교 대학교 다닐 때부터 막 대학병원 수술시키고 막 이런 경험이 있으면 다른 아이들을 어떻게 수술해야 될지 약간 태도가 좀 다르지 않아요?
맞아요, 원장님. 라라도 했잖아요, 라라. 아,
그죠?
저 진짜 이번에 수술하고 느낀 게 진짜 우리 보호자님은 아이를 맡길 때 얼마나 무섭고 정말 불안할까.
불안할까, 어, 무서우실까, 불안하실까.
진짜 그래서 이제 보호자님들 만나실, 만날 때 이제 저도 더 이제 약간 태도가 좀 달라진 것 같아요. 그때 제 저의 기분을 아니까.
그러니까.
어,
그래서 저희가 약간 좀 과도할 정도로 마취, 마취 장비라든가 아니면 우리가 맨날 강조하는 거 있잖아, 드라이 <laughs> 하는 거,
맞아요.
맞아요.
손으로 손으로 하는
맨날.
맞아요, 맞아요.
거, 그다음에 뭐 air warm blanket이라든가 뭐 이런 여러 가지 장치들, 기구들을 불필요, 뭐 어떻게 보면 없어도 되는 장비를 하는 게 그런 게 조금이라도 나을 수 있으니까, 그죠?
원장님 그래서 맨날 마취할 때 뭐 수술 기구들 다 바꿔버려라.
마취 장비.
다 새 거로 바꿔라.
어, 그렇죠, 그렇죠.
다 새 거 사라.
저희는 뭐, 아, 예, 다 바꾸고 수술 중에도 자꾸 장갑, 그 자기 집 아니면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죠?
맞아요. 저도.
자기 집 아니면, 그죠?
응.
그러니까 그 마음으로 수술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 근데 사실은 이 수술방 선생님들 오늘 그 수술방 고인물들은 지금 없잖아요, 그죠? 한 분은 멀미로 앞으로 가 계시고, 그죠?
아, 맞아요.
<laughs> 한 분은 못 나오고, 그래서 그래서 그분들 뒷담화 한번 해볼까요?
한 분은 못 나오고.
<laughs> 왜냐면 이제 선생님들은 아무래도 그분들한테 조금 약간 그 좀 쌓인 게 좀 있으실 거예요.
아.
내가 옆에서 보면 쌓이, 가, 저도 욱하거든요. 그죠? 어쩔 좀 그렇지.
근데 저는 미지쌤 진짜 대단한 게 이번에 아니 이거 칭찬할 게 있어요.
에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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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이.
체크리스트 이거 진짜 미지쌤이 싹 다 준비했어요.
보여줘.
미쳤어 미쳤어. 봉사활동 갈 체크리스트를 다 준비하고 다 챙기시고 다 하나하나 만들어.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평상시에 맨날 강조하는 게 우리가 사람을 서로 어, 신뢰하고 사랑하고 존경하지만 믿지는 말잖아. 그래서, 그래서 이런 체크리스트를 믿자. 그죠?
어. 네.
객관적인 거. 봉사활동 가게 된 게 이게 사실 수술방은 오늘 근무일이 아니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이제 근무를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쉬는 날, 황금같이 쉬는 날.
네. 그쵸 그쵸.
근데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흔쾌히 나온 거야? 아니면 솔직하게 얘기하자. 흔쾌히 나온 거야? 아니면 미지쌤이 나오라고 했어요?
원장님이 나오라고 했어요.
아, 네? 네? 제가요? <laughs> 제가요? 생각해보니까 그런 것 같기도 하네요. 선생님은요?
어, 어쩌면 저희가 미지쌤 보고 나오라고 한 걸 수도.
맞아요. 맞아요.
어, 어, 사랑하는 예부님들한테 마지막으로.
미지쌤 없으면 안 돼요. 네. 어, 아이들 근육 마사지 잘해주세요. 네.
<laughs> 겨울이 잘하고 있어요?
어, 조금 힘들긴 한데 열심히 하고 있어요.
시월이 잘하고 있나요? 애가 싫어하잖아, 그죠?
네, 싫어.
애가 싫어할 때 어떻게 해야 돼? 팁.
어, 간식?
간식, 그렇죠.
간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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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닭가슴살이나.
최고의, 최고의 선물이죠.
간식이 답이.
자, 감사합니다.
미안해, 괜찮아, 괜찮아. 무서운 거 아니야.